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국내 증시도요, 이 삼성전자의 또 실적과 그리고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 상승을 하면서 연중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아마 이런 흐름이 이번 주에도 어느 정도 이어질 수 있을지가 중요할 텐데요. 이번 주 주요 이벤트로는 또 미국의 물가 지표 결과와 또 삼성전자의 이 갤럭시 언팩 행사가 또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아마 수급과 또 증시도요, 어느 정도 방향성을 보일 것으로 좀 판단되어지는데, 여러분 며칠 사이에 또 장마로 비가 내렸다 그쳤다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주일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정말 많은 수익 많이 내시는 그런 한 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비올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여러분 내가 최소 한 주 정도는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세요. 아마 끝까지 집중하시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얻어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번 7월 들어오고 나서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실 이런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있었지만, 자, 7월 들어가는 시점부터 해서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바로 글로벌 신제품 특허 이 3박자가 맞아 떨어지는 가운데 성장하면서 특히 최고 실적 행진이 현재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글로벌 시장에서요, 미용 의료기기와 또 소모품 공급이 덩달아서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가파른 실적에 대한 기대감, 특히나 국내 주요 미용 의료기기 기업 중에 올해 가장 높은 매출 또 이익 성장률을 달성할 것이다 라고 지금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올해 2분기에 본격적으로 이 특허 소송과 관련한 이 또 기술 수입이 매출에 반영이 된단 말이에요. 지금 비올은요, 이미 1분기부터 호실적을 기록하는 가운데 대표 주자가 바로 뭐예요? 실퍼맥스, 스칼렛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이미 뭐 기술 이전 여러분 이익률이 58%에 육박할 정도예요. 한마디로 지금 분기 역대 최대 실적도 클래시스, 지금 브라질 등의 해외 소모품 주문도 급증하고 있고요. 자, 이런 가운데 과연 주가의 흐름이 최소 10,000원 밑으로 가더라도 여러분 전혀 두렵지가 않습니다. 바로 또 올릴 거니까요. 특히 지금 여러분 계속적으로 이렇게 우상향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은 결코 매도 타임 아닙니다. 진득하게 여러분 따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미 뭐 회사도 오르고 있는데 주가가요. 더 크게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더 위를 향해서 올라갈 겁니다. 결국에 비올은 여러분 앞서 정말 큰 실적을 보여줬던 클래시스의 길을 따라갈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클래시스도요, 사실 외국계 펀드가 인수를 했습니다. 비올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외국계 펀드 매각만 된다면요, 얼마나 더 크게 갈까요? 이미 비올 매출이 뭐 미국과 브라질, 중국 시장 할 것 없이 판매가 점점 확대가 되기 때문에 최소 1, 2년 내에 매출 1,000억 이상 돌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의 주가를 한번 보세요. 전형적으로 지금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흘러왔지만, 자, 이 구간부터 본격적으로 이렇게 상승으로 이제 바뀌어 갑니다, 여러분. 등락을 반복하면서 중요한 것보다 우상향으로 올라가느냐 마느냐, 그게 훨씬 더 중요한 지금 관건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주가 흐름에서 충분히 이제 세력들 매집을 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더 크게 올릴 거거든요. 어쩌면 지금이 저점 매수의 절호의 찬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비올의 펀더멘털과 무관한 하락은요, 결국에는 우량주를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보세요. 2분기부터는 확실하게 또 매출 찍히기 시작할 거고요. 중국 시장도 본격적으로 시작될 거기 때문에 더 크게 보고 더 길게 본다면 충분한 상승 모멘텀 이미 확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일희일비 하시면서 급하게 성급하게 뛰어들 때가 아니라요, 오히려 조금은 여유를 가지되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워낙 또 기대도 크고요. 재료가 또 중국 승인이란 최초란 타이틀도 또 지금 붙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관심도는요, 계속적으로 실시간으로 조회수를 달성하는 가운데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미국과 브라질을 넘어서서요, 또 세계 2위의 의료 미용 기기 시장이 중국과 이미 진출한 마당에 여러분 이거는요, 그냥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실펌엑스는 검증이 되어 있단 말이죠. 미국의 식품의약국 인증을 거쳐서 지난해부터 활발하게 북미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 이로 인해서 당연히 지난해 비올 매출액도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80% 육박합니다. 그럼 미국의 의료기기 전망이 70조 시장이라고 한다는데 지금이 불과 20조에 불과해요. 최소 3배에서 5배는 가야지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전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 내내 다시 한번 상승 패턴으로 주가는 이렇게 올라갈 텐데요. 이제 뭐 대놓고 올릴 겁니다. 어차피 여러분 2분기 매출 보고 지금 투자하는 거잖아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시점에서 워낙 지금 이 비올도 관련해서 요청이 많아요, 저한테요. 그래서 제가 증권가 리포트하고 핵심 자료를 확실하게 좀 준비를 좀 했습니다. 현재 이렇게 자료는요, 빠르게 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비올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요. 자, 비올이라고 종목명을 딱 보내주신 순간 정보는 바로 가요. 받고 난 이후 여러분 뭐 하시면 돼요? 저랑 함께 차근차근히 풀어가면 돼요. 대응하면서요. 왜냐하면 세력들이 분명히 더 크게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때는 반드시 또 흔들 수도 있고요. 또 물량을 또 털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이상 물량 뺏기지 않도록 물량 확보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요. 아시겠죠, 여러분? 비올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비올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비올은요, 글로벌 신제품 관련해서 특허 3박자 딱 맞아 떨어지는 가운데 최고 실적 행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게 멈추지 않아요, 여러분. 이미 비올 실적 전망을 이름이 따져보니까 수치는 계속적으로 어떻게 돼요? 작년 기준으로 볼 때도 계속 오름세입니다. 자, 해를 거듭할수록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여러분 이게 전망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이미 올해 역시 해외 시장 공략과 더불어서 신제품 출시 효과도 있죠. 여기 특히나 특허 소송 판결에 따른 합의금 토대로 해서 최고 실적 경신 행진을 이어갈 수도 있고요. 이제 주력 제품의 해외 시장 공급 확대와 또 지속적인 성장 발판 이미 마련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올해 뭐 비올의 매출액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크게 크게 올라갈 거예요. 이제 독자적인 또 마이크로니들의 기술을 앞세워서 피부 미용 의료기 분야에서 독보적인 신흥 강자로 떠오를 텐데요. 자, 이런 기대감과 함께 무엇보다 최대 실적 전망으로요. 재료관이 워낙 좋다 보니까 내일도 오르고요. 또 상승세를 당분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최근에 해외 매출도 매년 두 자릿수 매출 성장률을 또 기록하고 있고요. 정말 큰 대형 수출국 추가가 성장세에도 힘을 한층 보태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새로운 신제품 가세 계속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그냥 달린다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본격적으로도요. 왜냐하면 말씀드렸잖아요. 비올은 어차피 지금 주력으로 삼고 있는 미국 시장 그리고 뭐 신규로 떠오르고 있는 브라질, 중국 시장까지 이미 가세를 했기 때문에 전년 대비 최소한 50% 이상의 성장은 가져올 거고요. 여기에 따른 특허 합의금과 수수료는 덤으로 좀 보너스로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거고, 자, 이를 반영하듯이 지금요. 자, 이렇게 지금 K-뷰티 수혜주로서도요. 자, 매수 상위 종목에 지금 당당히 랭킹이 지금 올라와 있죠. 비올도 올라와 있습니다. 그 얘기 뭐다? 확실히 갈 수 있는 시장에 기대치를 안고 주가를 한층 더 끌어올릴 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과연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 있는 것인지 다 미리 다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여러분, 지금처럼 주가가 아무리 오름세를 보일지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가 있습니다.
때론 떨어지면 더 힘들 수도 있죠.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요. 이럴 때 여러분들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가셔야지만 더 이상은 불안하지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판단하기가 좀 어려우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 정보 공유하고 가겠다는 겁니다. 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의 흐름상은 박스권 이미 돌파와 함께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자, 아무리 세력들이 누르던 간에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오름세가 이미 결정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대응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 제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만한 게 딱히 없단 말이에요. 차트나 뭐 뉴스 기사가 전부일 텐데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확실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생각하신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을 뭘 유지한다? 그렇죠. 추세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여러분들의 주가를 한층 끌어올릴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비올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비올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저랑 함께 차근차근히 풀어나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나 추가적인 질문이 발생하게 된다면요, 망설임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문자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또 한 주인데요. 기분 좋게 대응 잘 해나가시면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요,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2024년도 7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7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AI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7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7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3000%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MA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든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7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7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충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010-4984-1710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010-4984-1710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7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